바카바카 모든카 다바카입니다. 아반떼 가격으로 수입차를 살 수 있다면 어떠세요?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는 크라이슬러 이백 차량인데요. 아반떼 가격의 수입차라? 어, 그럼 저라면 확 끌릴 것 같은데요? 크라이슬러의 마크라던가 곳곳에 부착된 이런 크롬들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. 뒤에 트렁크만 보시더라도 이렇게 예지 있게 예쁘게 빠지고 전체적으로 곡선을 봤을 때 부드러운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우와! 트렁크가 의외로 되게 넓고요. 여행을 가시더라도 넉넉하게 넣을 수 있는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에 한번 앉아 보니까요, 몸을 부드럽게 감싸주어서 굉장히 안락함을 주고 있고요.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. 터치를 편하게 할 수 있어서 한눈에 딱 들어오고 주행을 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. 아반떼 가격으로 크라이슬러 이백 추천드립니다.